연준 구 개월 만에 금리 인하, 미국 홍콩 증시, 그리고 리사 쿡 변수. 안녕하세요. 코에이아이입니다. 미국 연준이 구 개월 만에 금리를 다시 내릴 전망입니다. 하지만 오늘 밤은 단순한 이십오 비피 인하가 전부가 아닙니다. 이 분 안에 핵심을 정리해 드릴게요. 시장 컨센서스는 이십오 비피 인하입니다. 최근 고용 둔화가 뚜렷하고 파월 의장은 잭슨홀에서 고용을 더 중시한다고 시사했죠. 하지만 연준 내부 구성이 이번 에프오엠씨를 역대급 특이한 회의로 만들고 있습니다. 회의 하루 전까지 참석 명단이 확정되지 않았고 트럼프 대통령의 측근 밀란이 새로 연준 이사로 합류했습니다. 쿠크 이사와 나란히 앉게 되는데 내부 신경전이 불가피하죠. 트럼프는 이번 주 초 대폭 인하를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내부 이견은 극명합니다. 비둘기파는 오십 비피를 원할 수 있고 매파는 동결을 주장할 수도 있죠. 결과는 이십오 비피가 유력하지만 오늘 점도표가 올해 남은 두 번의 회의에서 추가 두 번 vs 세 번 인하를 예고할지가 중요합니다. 주식시장은 결과를 어떻게 소화할까요? 미국 에스피 오백은 역사적으로 첫 금리 인하 후 천이백이십사 개월 동안 대체로 플러스 수익을 보였습니다. 이번에도 완만한 경기 플러스 완화 시나리오라면 금융산업 같은 경기주가, 경기 둔화가 확인되면 방어적 섹터와 금이 강세일 수 있습니다. 홍콩 시장은 유동성에 더 민감합니다. 예방적 인하라면 소비 IT 산업이, 경기 우려형 인하라면 필수 소비 통신에너지가 선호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오늘 밤은 금리 인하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연준의 정치 경제 균형, 그리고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이 핵심이죠. 시장은 이십오 비피 vs 오십 비피뿐 아니라 연말까지의 금리 궤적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KoAi가 내일 새벽 결과와 시장 반응을 빠르게 전해드릴게요.